예, 그래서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2025년은 2008년과 진짜 유사합니다. 아니, 2008년보다 훨씬 더 위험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치고 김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네, 기업들이 줄줄이 무너지고 있고요. 실업급여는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이 숫자를 보면은 이미 위기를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체감상으로는 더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미 시작된 경제 위기의 그 다양한 신호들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유가가 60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네.
아, 이거 참 이미 신호가 왔어요. 그죠?
그렇죠.
위기 신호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 위기가 올 때 보면 우리가 이제 2008년이나 이런 시기를 보면은 이제 유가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구리 가격도 폭락하고, 예, 이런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차트를 좀 보시면 침체 우려 때문에 지금 유가가 지금 60달러 선을 지금 붕괴를 좀 했고요. 4월 2일 기준입니다.
네.
그다음 구리 같은 경우도 이제 17년 만에 이제 최대폭 하락을 지금 한 거죠. 17년 만에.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2025년은 2008년과 진짜 유사합니다. 아니, 2008년보다 훨씬 더 위험해요. 훨씬 더 위험해요. 그때 한국 경제는 지금 같지 않았습니다. 훨씬 더 펀더멘탈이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한국 기업이 너무 안 좋은 상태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저신용 기업 파산 리스크, 이거는 이제 미국 기준입니다. 예, 그래서 저신용 기업 파산 리스크가 또 급등을 하고 있어요.
아, 미국도 좋지 않아요. 그죠?
아, 미국도 안 좋아요.
네, 진짜 좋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2008년 얘기가 자꾸 나오죠.
예.
제가 괜히 뭐 2025년, 2008년이랑 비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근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뭐 유가 하락 자체가 실물 경기가 둔화된다라는 어떤 메시지인 게 맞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안 좋은데 이제 관세 폭탄 때문에 지금 기업들이 막 부도도 나고 뭐 많이 지금 빨간불이 켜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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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지금 뭐 이제는 뭐 빨갛다 못해서 이제 지금 피가 나올 정도로 지금 난리인 지금 상황인 거죠. 자, 이게 이제 보시면 구조조정이 될 가능성이 이제 농한 기업이, 기업 신용평가 B등급 기업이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네.
역대 최대. 예, 전년도 대비해서 지금 24% 급증을 했고요. 자, 이게 얼마나 이게 위험한 상황이냐면, 자, 만약에 단기간 내에 경기 회복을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들 기업들이 무더기로 구조조정의 대상이 될 경우 금융사들도 심각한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이런 회사들이 무너지면 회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금융회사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 자, 이거 산업군로 한번 보시면 일단 좋은 산업군이 있고 안 좋은 산업군이 있습니다.
네.
일단 제일 좋은 산업군은요, 조선 쪽입니다. 제일 안 좋은 데가 어디예요?
석유화학, 철강, 아, 건설사가 많이 위험하죠. 2차 전지.
그렇죠. 석유화학, 철강, 건설, 2차 전지.
그쵸? 요즘 상폐되는 2차전지 기업들도 많잖아요.
저 하나 갖고 있었잖아요.
아이고, 네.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제가 갖고 있었던 종목 하나가 네, 상폐가 됐습니다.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저야말로 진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업종별로 좀 다른데, 자, 연도별 부실 위험 기업입니다.
네.
자, 보시는 것처럼 금융위기 때 어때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2008년, 2000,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니까 급증을 했죠.
네.
근데 그랬을 때가 1844개밖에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낮았죠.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지금 2000년대부터는 계속 늘죠?
네.
그리고 2024년은 몇 군데예요? 2339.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지금 이렇게 뭔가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게 터졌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도 아니고, 예.
안 터졌잖아요. 안 터졌는데도 이미 이렇게 역대 최대로 지금 부실 위험 기업이 지금 늘어났고, 혹시라도 25년 하반기에 경기 침체까지 왔다. 정말 아마 정말 난리가 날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지금 IMF 때보다 더 위험하다, 이런 얘기들이 그냥 나온 게 아닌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 지금 부동산 시장만 좋다? 아, 제가 최근에 데이터를 봤을 때 이미 이제 서울의 부동산 시장도 지금 다 꺾이고, 그러니까 수급이 다 꺾이고 있어요.
네.
조만간 수급이 이렇게 꺾이는 상황이 지속이 되면 상승세도 이제 두세 달 뒤에 꺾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예고를 했던 대로 2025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은 이제 정말로 상당히 위험한 국면이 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렇게 이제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워낙에 이제 안 좋은 기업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뭐 부채를 갚지 못하는, 그래서 결국에는 금융권에까지 도미노 형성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요? 이제 그 기업들을.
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B등급 기업으로 분류된 회사에 대해서 각종 지원책을 적용한 이후에도 부실화가 멈추지 않아 부실 징후 기업, 즉 C나 D 등급이 되면은 워크아웃이나 이제 회생 등 구조조정 절차에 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B등급은 뭐 당장 뭐 부실 기업까지는 아니지만 은행에서는 이제 B등급도 C나 D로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태로운 기업으로 평가를 하는 거죠. 실제로 신동아 건설이나 팀프레시, 최근 경영난이 수면 위로 드러난 이런 기업들도 원래는 B등급으로 분류되다가 갑자기 C나 D등급으로 떨어진 거죠. 네, 근데 뭐 건설사뿐만이 아니라 뭐 홈플러스, 그 다음에 또 무슨 발란인가 무슨 명품 플랫폼, 최근에 이런 문제들이 커머스 플랫폼이 계속 문제가 생기고 있잖아요.
아, 맞아. 네. 네.
네.
지금 B등급이라고 안심하면 안 되는 게 바로 또 C등급, D등급으로 가는 그 절차니까 위험한 신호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빚을 못 갚는 기업들이 대체 얼마나 많은 건가요, 대체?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기업들의 상황이 점차 점차 안 좋아지니까 힘드니까 빚도 못 갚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금융권 안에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빚까지 못 갚을 정도면 이제 사실 게임 끝난 거죠.
네.
그 기업은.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요게 2023년 말 대비해서 2024년 말에 1조가 넘게 늘어나서 4대 은행 부실 채권이 이제 6조 346원까지 지금 증가를 했습니다. 빚을 못 갚는 기업이 더 많이 늘어난 거죠.
지금 4대 은행이 지금 1조가 생긴 거잖아요. 근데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4대 은행 외에도 그 밖에 국제은행이나 마른 은행에서 또 돈 쓰잖아요.
네네. 네. 네. 야, 우리 미치고님이 방송을 하시더니 굉장히 날카로워지셨네요.
아니, 그것도 그렇고 돈을 지금 요새 많이 잃어가지고 제가 <laughs> 좀 너무 주니까 예민해졌어요.
주식 잔고가 자꾸,
이게 약간 경제 흐름을 계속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자, 여기 이제 내용을 좀 보시면 기업은행과 이제 산업은행이 이제 국책은행이다 보니까 타은행 대비해서 중소기업 대출을 압도적으로 많이 해주고 있어요.
네.
자, 그런데 아까 4대 은행이 이제, 그쵸.
1조였죠, 1조. 네.
1조 좀 늘어나서 전체가 6조 좀 넘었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 두 개 은행, 기업은행과 산업은행만 하더라도 지난해만 얼마다? 지난해만 이제, 예, 잔액이 이제 5조가 넘는 거죠.
거의 5조에 가깝네요. 네. 예, 예.
그래서 4대 은행이 6조 좀 넘는데 요거 두 개 은행이 이제 5조가 더 넘는 거죠. 그만큼 지금 기업의 경영난이 굉장히 지금 요 건전성 수치에 고스란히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 거죠.
실제로도 지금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대형 건설사들도 지금 문제 있다라는 신호들을 계속 보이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충북에서 이제 1위를 기록한 대흥건설 같은 경우는 이제 법정관리 신청을 지금 또 예고를 했죠. 그래서 지금 부동산 관련한 기업들이 이제 계속 이제 이렇게 부도가 되고 있고, 그래서 원자재값 상승 등으로 준공이 늦어지면서 1,800 거의 2,000억 원 가량의 금융비용을 떠안게 되면서 이제 이렇게 법정관리 신청을 예고를 했는데, 문제는 이제 하청업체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청업체도 연쇄적으로 또 이제 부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받을 돈이 있어야 이 돈을 가지고 내 또 하청업체에 주는데 이게 이제 막힌 거죠. 중간에서 끊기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연쇄적인 부도 현상이 지금 발생할 수 있다.
이제 부도도 부도인데 거기에서 일하시는 근로자들 어쨌든 다 일자리를 잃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건설사 업뿐만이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지금 많이 힘들다 보니까 인원을 감축한다거나 회사가 사라진다거나 해서 실업률도 굉장히 증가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계속 지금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고요.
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통계로도 나오는데, 여기 이제 구인 배수라는 겁니다. 구직자 1인당 일자리 수예요. 자, 근데 요게 이제 22년만 해도 0.68이었는데 지금 0.32까지 내려갔습니다. 지금 반토막이 넘게 났습니다. 한 3년 만에. 아직 25년 다 지나지도 않았는데 그만큼 지금 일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 많은데 지금 뭐예요?
자리가 없는군요.
예, 사람을 뽑는 기업은 계속 지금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실업급여 신청자 수가 보시는 것처럼 계속 추세적으로 늘고 있죠.
네, 지금 이제 25년 들어서는요, 뭐 18만 명, 11만, 13만 명 엄청납니다, 이 규모가. 자, 그리고 요 수치죠. 요 0.32.
네.
이거는요, 무려 IMF 이후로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거의 한 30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매우 매우 위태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자꾸 환율이 조금만 뭐 위로 자꾸 올라가고 상황이 지금 안 좋은 거죠.
아니, 그냥 놔둬도 힘든데 왜 관세 정책을 펴가지고 더 힘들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근데 골프 치는 거를 싫어하지 않는데 나 골프 치는 남자가 갑자기 싫어지네.
그러니까요. 이게 <laughs> 아, 우리 그러니까 누구 놀리는 것도 아니고 지금 전 세계 경제 그냥, 응?
<laughs> 네, 네. 네, 그냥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일부러.
트럼프 때문에 주가가 하루 만에 한 며칠 만에 9,600조가 사라졌어요.
네. 일부러 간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근데 자기는 골프 치러 가. 야, 이게 참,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위태위태한 시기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라는 것 자체가 <laughs> 참 진짜, 네,
공이 잘 맞았을까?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다 관세 정책 영향도 있을 것 같은데 향후에 아무래도 더 심각해질 거잖아요.
맞아요.
또 특히 수출하는 기업들 더 심각하겠죠?
네, 그렇죠. 더 심각해지죠. 왜냐면 한국은 사실 내수가 거의 없잖아요.
네.
수출로 밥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근데 수출만 하는 게 아니라요.
네.
우리가 먹는 거, 입는 거 대부분 뭐예요? 다 수입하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환율이 올라가. 그러면 수입 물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관세 때문에 수출도 어려워져. 정말로 너무너무 지금 위태한 상황들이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저는 25년 하반기에 자칫 제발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자칫 지금 우리의 한국의 상황은 마치 이 얼음 위를, 호수 위의 얼음 위를 조심스럽게 걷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 얼음이 뭔가 자꾸 금이 가고 균열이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 서울에, 그것도 서울의 일부 지금 지역의 부동산 시장만 온기가 있는 거죠. 지금 완전히 지금 전국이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어떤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어떤 상승에 너무 내 집 마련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요. 이제 기회 옵니다. 예, 저도 이제 더 이상 이제 하락 얘기 하지 않을 겁니다. 올해 딱 가을 연말 정도까지의 충격파가 오면은, 그러면 이제 저는 그때 엄청난 기회가 올 수 있다.
네.
그리고 그 기회를 꼭 잡으세요. 정말로 거의 한 30년 만에 올까 말까 한 절호의 내 집 마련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예, 조금만 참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은 리스크에 대비해서 예금하고 저축하고, 그 다음에 일부 자산 달러와 금으로 좀 해지해 놓으시고, 예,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4월입니다.
네.
꽃이 피는 4월인데 우리 경제에는 좀 봄이 찾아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우리 경제에도 봄이 찾아오길 간절히 희망해 봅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함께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